안녕하세요. 행복한 꽃 하나다육입니다. 어서오세요. 오늘은요, 무조건 삼천 원과 무조건 오천 원에 해당하는 다육들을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신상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신상으로 가득가득 채워놓으셨고요. 어, 총 이게 스물 몇 종일 거예요. 스물 몇 종인데 여러분 이것도 모듬 세트로, 모듬으로 이제 다 구매를 하시게 되잖아요. 그러면요, 너무너무 좋은 가격 이천 원대를 들어가실 수 있습니다. <laughs> 환상이죠. 요거는요, 음, 그 신안다육이에요. 신안다육에서 준비해 주신 다육들 어디, 어딘지 얘기를 안 한 것 같은데 <laughs> 어, 신안다육에서 다육, 그 준비해 주신 신상다육들로 해서 오늘은요, 어, 삼천 원과 오천 원에 구매하실 수 있는 다육들로 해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보여드릴게요. 지금 보여드리는 것은요, 무조건 삼천 원에 들어가실 수 있는 품종들이고요. 어, 처음에 이제 이거 말고 다른 좀 사이즈가 큰 아이들이 준비가 돼 있어요. 그것도 보여드릴 테니까 그거는 이제 무조건 오천 원에 구매, 선택 구매 가능하신, 아, 그런 상품들입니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그거 보여드리고 나서 두 번째로 요거, 어, 보여드리러 오겠, 이쪽으로 다시 올게요. 자, 여기 준비되어 있습니다. 요게 이제 무조건 여러분께서 선택 구매 오천 원에 가능한 다육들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어, 새로 들어온 품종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인기 좋은, 오늘은 보니까 인기 좋은 파피스 로즈라든지 지난번에 정말 색깔이 너무 예쁜, 어, 레드 셀링이라는 품종도 있고, 또 여기 니스라는 품종도요, 거의 비슷한데 약간 색감과, 어, 수형이 다르게 되어 있습니다. 보여드릴 테니까 보시고요. 무조건 오천 원에 선택할 수 있는 요 다육들과 그리고 삼천 원에 해당하는 다육들 방금 전에 보여드린 것과 해서 두 가지로 오늘은, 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보여드릴게, 보여드릴게요. 보여드릴게요. 이거는요, 파피스 로즈예요. 파피스 로즈고요. 어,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목대가 있습니다. 목대, 굵은 목대가 있어요. 그래서 이 아이는 이제 키우다 보면은 목대 부분에서 자구가 나올 수 있고요. 그리고 색깔은 완전 빨간색으로 색깔이 나오면서 가장자리는 이렇게 푸르감이 있는 파피스 로즈입니다. 전체 사이즈는요, 어, 전체 사이즈는요, 이렇게 보여드릴까요? 십구 센티미터 정도 나오네요. 얼굴 사이즈가 한 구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구 센티미터 좀 안 되는 것도 있습니다. <laughs> 여기 제일 작은 거는 한 칠 센티미터 정도 나오거든요. 요거는 파피스 로즈, 그냥 그 선택 구매 하실 경우에는 오천 원에 사시면 되시는 거고요. 어, 그리고 세트로 모듬을 가져가시게 되잖아요. 그럼 훨씬 더 저렴하게, 어, 들어가실 수 있습니다.
어, 스노우 엘리언입니다. 스노우 엘리언 노란과, 노란색과 핑크색으로 색깔을 내주는 이 아이 팔 센티미터 정도 돼요. 사이즈는 팔 센티미터 정도 되는 이 아이는 어, 스노우 엘리언입니다. 새로 입고가 되었고요. 외두로 되어 있습니다. 통통한 잎성과 큼직큼직한 잎성을 가지고 있는 스노우 엘리언. 지금 현재는 백분감이 살짝 올려져 있습니다. 와, 홍치아철화가 있습니다. 대박입니다. 홍치아철화 이 정도 가격 셀 건데 요걸 데리고 오셨습니다. 키가 있습니다. 홍치아철화가. 이 홍치아철화가 전체 사이즈 이제 뭐 십 센티미터가 넘는데 요 아이가 색깔 나오면 이제 빨간색과 함께 노란색으로 색깔 내주죠. 완전히 진한 빨간색으로 색깔이 나옵니다. 아, 목대는 완전 목질화가 돼 있고 목대가 통목대로 해서 통판 목대네요. 요렇게 생겼어요. 세상에나. 근데 이거를 여러분 오천 원에 들어가신다니 말도 안 되는 가격이네요. 사실 이거 단품 가격으로도 너무 좋은 가격이거든요. 음, 홍치아철화예요. 홍치아 철화 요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홍치아. 아, 근데 이거 너무 좋은 거 아니야? <laughs> 홍치아 철화입니다. 몽블랑입니다. 몽블랑 동글동글 잎성을 가지고 있는 요 아이 사이즈는 한 팔에서 구 정도 나오는 사이즈고요. 현재는 색깔을 완벽하게 나오지는 않았어요. 솔직하게. 어, 빨간 라인이 있으면서 큼직한 잎장을 가지고 있고요. 아주 동글동글하게 바뀌어주는 그런 아이죠. 요 아이도 지금 동글동글합니다. 어, 색깔이 지금 초록색이 많이 있지만 달궈내면은 요 아이도 동글동글 통통 어, 빨간색의 빛감을 보여주는 티엠처럼 색깔이 이 밑으로 좀 내려와요. 빨간색이. 음, 요거는 몽블랑입니다. 홍자라는 품종이 있습니다. 홍자, 뾰족한 손톱이 있습니다. 전체 사이즈는 십 센티미터가 넘는 사이즈, 모두 이두로 되어 있습니다. 이두로 됐고 짙은 보라색으로 빛감을 내줄 이 아이가 준비되어 있는데 군생이, 군생이에요. 어, 이두 군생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 홍자입니다. 홍자, 홍자 <laughs> 이름도, 어, 홍자가 연예인 이름 아닌가? 음, 홍자입니다. 어, 이두로 되어 있어요. 뾰족한 손톱, 어, 살짝 올려져 있고요. 약간은 푸르감이 있, 있는 듯 이렇게 춤을 추고 있습니다. 홍자입니다. 이렇게 보여드렸어요. 자, 그 다음에 파이브스타가 있습니다. 파이브스타가 삼두 군생으로 되어 있습니다. 삼두 군생으로 되어 있는 파이브스타 전체 사이즈는, 어, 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 목대가 있습니다. 목대가 이렇게, 어, 그 굵은 목질화가 되어 있는 목대가 있고요. 색깔 나오면요, 얘도 진한 핑크색으로 색깔을 내주는 요 아이 삼두 군생으로 되어 있거든요. 어, 요것도 이제 단품 가격 삼, 오천 원에, 어, 구매하실 수 있고요. 요 삼두 모두 목대 군생으로 되어 있는 파이브스타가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어, 파이브스타이고요. 어, 이거는요, 음, 이거는 이름이 니스라는 품종이에요. 아우, 완전 빨간색이 환하죠. 이렇게 환한, 어, 색깔을 가지고 있는 이거는, 음, 니스예요. 목대가 이 아이도 길게 올려주는 그런 아이, 목대를 올려주는 아이고요. 전체 사이즈 보면 한 팔 센티미터 정도, 이두도 보이고요, 외두도 보입니다. 맑은 빨간색으로 색깔이 눈을 확, 어, 선명하게 만들어주네요. 어, 이 아이는 니스라는 품종이에요.
자, 그 다음 라탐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라탐입니다. 라탐 사이즈는요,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구에서 십까지 나오고요. 이렇게 보라색으로 진하게 색깔을 내주면서 노란색 입장으로 이렇게 나와진, 어, 묵둥이 라탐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요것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새롭게 들어온 신상으로, 어, 여러분께서 요것도 무조건, 음, 요거 오천 원에 선택하실 수 있어요. 독일 샴페인입니다. 독일 샴페인도 사이즈가 아주 큼직합니다. 노란빛, 핑크빛 이시 나오면서 안쪽으로 젤리화가 되는 아이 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사이즈고요. 어, 요 아이도 준비되어 있어요. 사이즈가 큼직큼직합니다. 작은 거 아니고요. 어, 묵은둥이들이에요. 묵은둥이들을, 어, 독일 샴페인입니다. 이거는 샴페인, 그냥 샴페인이고 이것도 사이즈가 좋아요. 이것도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되거든요. 어, 노란 빛깔이 이렇게 보인, 보이는데 얘는 맑은 색으로 색깔을 내주는 거예요. 독일 샴페인, 아니 독일 샴페인이 아니라 그냥 샴페인, 그린 샴페인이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샴페인이고요. 작약이라는 품종 완전 꽃처럼 생겼어요. 한 칠 센티미터 정도 되는 사이즈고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빨간 손톱이 생명인 요 아이 전체적으로 빨갛게 색깔을 내줄 거고요. 요 작약입니다. 작약. 작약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롱기시마 교배종이에요. 롱기시마 얼굴이 있습니다. 제가 목대를 한번 봤거든요. 뜯어갖고 <laughs> 하엽을 좀 제거를 해서 목대를 봤는데 굉장히 굵은 꿀목대가 이렇게 있습니다. 굵은 꿀목대, 목질화가 된, 다 된 거고요. 손톱 길이가 있는 이게 롱기시마 닮은 롱기시마 교배종 묵둥이 노란 빛깔과 지금 붉은빛이 이렇게 올라오고 있고, 하엽 보시면 아시다시피 하엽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목대가 있어요. 목대가 굵은 목대가 있기 때문에 그 목대에서 또 자구도 나올 수 있습니다. 어, 이거는 롱기시마 교배종이에요. 교배종으로 준비되어 있는 목대, 굉장히 굵은 목대가 이렇게 보이시죠? 어, 보입니다. 어, 요 아이 사이즈 한 칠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될 거예요. 홍화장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홍화장은 목대가 생기는 아이 군생이에요. 군생. 이 아이도 목질이 다 돼 있으면서 안쪽으로 자구들을 하나, 한두 개씩 내고 있거든요. 홍화장도, 홍화장도 핑크색 빛깔, 노란색 빛깔로 색깔을 내주면서 키가 커주는 군생으로 얘도 커주는 거고요. 홍화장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오랜만에 그 군생, 목대 군생 여기서 보네요. 미니 황비향도 있습니다. 이것도 포트 사이즈는 한 팔 센티미터 정도 되는, 어, 구 센티미터 포트구나. 구 센티미터 정도 되는 포트인데요. 얘가 그래서 사이즈가 한 팔 센티미터, 칠에서 팔 정도 나오는 사이즈입니다. 얘는 자구가 정말 많이 나오는, 나오는 품종이잖아요. 목대에서 자구들을 삥 둘러서, 어, 목도리를 두르는 자구가 유명하죠. 어, 진한 핑크, 보라나 이런 색으로 색깔을 내주면서요. 어, 그 안차로 미니마처럼 그렇게 짱짱하게 크지 않은 입장으로 해서 뭐, 음, 색깔을 내주는 아이예요. 미니 황비향이고요. 지난번에도 보여드린 레드 셀링이라는 품종, 완전 빨간색으로 색깔을 내면서 프릴감으로 이렇게 색깔이 있습니다. 요 아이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요 아이도 무조건 오천 원에 구매를 하실 수 있어요. 프릴감이 참 독특하고 색깔이 정말 밝아요. 사이즈나 구 센티미터, 얼굴 사이즈나 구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목대가 얘도 굵어지면서 키가 커지는 아이입니다. 파피스 로즈처럼. 이렇게 해서 보여드린 거 다 여기 들어가 있습니다. 요거는 홍자 세트라고 되어 있어요. 홍자, 홍자가 오늘 주인공이네요. 어, 십육 종으로 육만 오천 원에 모든 구성에 전부 다 선택하실 경우에는 요런, 어, 요 가격 육만 오천 원에 들어가실 수 있는데, 홍치아처럼 보여드렸고, 샴페인, 파피스로즈, 독삼, 홍자, 그 다음 니스, 라탄, 작약, 홍화작, 레드셀링, 롱기시마, 음, 천상갑, 몽블랑이랑 어, 미니오 황비양, 스노엘리언, 파이브스타 이렇게 어, 데, 들어가 있는 어, 모든 구성으로 해서 어, 육만 오천 원에 사실 수 있어요. 그러면 이게 개별 가격이 오천 원이거든요. 다 균일 가격이 오천 원이니까 어, 지금 오천 원씩 따져보면은 어, 오만 원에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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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오, 칠만 오천 원 좀 되거든요. 그러면 만 원 정도 할인이 됐다고 보시면 될 거예요. 어, 이거는 홍자 세트로 들어가실 수 있는 요런 모듬이었습니다. 어, 이제 삼천 원의 행복으로 여러분께서 들어가실 수 있는 어, 요 아이들 보여드릴게요. 어, 너무 좋은데요. 이제 모듬으로 가져가실 경우 더 싸게 또 들어가실 수 있습니다. 티엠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티엠 칠 점 오 센티미터 포트입니다. 티엠인데요. 사이즈가 한 어, 팔 센티미터 정도, 칠에서 팔 정도 나오는 티엠이 너무 이쁘지 않아요? 어, 이렇게 이쁜 아이를 여러분 삼천 원에 들어가실 수 있습니다. <laughs> 너무 곱죠? 음, 티엠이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요. 그다음에 레드랜스, 완전 핑크로 색깔을 내주네요. 완전 손톱끝이 장난이 아니네요. 엄청 뾰족하게 나와 있습니다. 어, 이쁩니다. 이거는 어, 레드랜스입니다. 이렇게 봐. 어, 너무 이뻐. <laughs> 너무 이쁘다. 어, 손톱끝이 아주 너무 매력있네요. 어, 요 아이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레드랜스고요. 푸시케입니다. 푸시케. 푸시케도 사이즈는 한 십 센티미터가 넘어요. 십일 센티미터 정도 나오네요. 와, 이 아이 진짜 대박인데요. 어, 요렇게 예뻐요. 가운데로 완전 젤리가 되는 거잖아요. 어, 가운데 젤리 젤리 노란 빛깔과 함께 이렇게 있는데요. 요 아이를 여러분 골라주세요. 푸시케입니다. 헬레아라는 품종이네요. 헬레아. 얘도 손톱 끝이 아주 뾰족하고 빨갛게 빛깔을 내주는 요 아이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어, 요거 요렇게 해서 또 색깔이 진하게도 나오고 그러나 봐요. 어, 요렇게. 사이즈는 이렇게 크지는 않아요. 한 육에서 칠 정도 나오는 사이즈로 보여집니다. 어, 칠 점 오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가 있습니다. 네, 어, 에케문스톤입니다. 군생으로 준비되어 있어요. 와, 요걸 삼천 원에 들어가십니다. 아, 구 센티미터 정도 전체 사이즈 나오고요. 이도 모두 군생으로, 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세요. 에케문스톤입니다. 에케문스톤 이렇게 보여드려요. 이건 레드 환타지아. 어, 레드 환타지아도 삼천 원에 들어갈 수 있네요. 완전 짱짱이 달궈졌는데요. 어, 이거 보시면 레드 환타지아 삼두 군생으로 되어 있고, 어, 목 하얘 보니까 얘도 애기는 아니에요. 어느 정도 달궈졌습니다. 아, 레드 환타지아가 세상에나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돌기 마리아 금도 외두로 되어 있어요. 외두로 되어 있는 아이. 요거 한 칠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돌기가 볼록볼록 나오는 요 돌기 마리아 금을 여러분 삼천 원에 들어가실 수 있습니다. <laughs> 대박이죠. 돌게, 돌기 마리아 금이고요. 어, 자수정입니다. 자수정은 한 육 센티미터 정도 나오거든요. 가운데 부분 완전 젤리가 되는 거고요. 어, 자수정입니다.
아, 이쁩니다. 자수정 완전히 뭐 가운데 완벽하게 완벽하게 젤리가 됐고 통통하고요. 노란 빛깔과 초콜릿 색깔이 정말 환상이죠. 자수정입니다. 미리네입니다. 미리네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미리네도 깐 가운데가 젤리 젤리 되는 거예요. 한 칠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어, 가운데가 완전 핑크 젤리, 가장자리는 노란색으로 색깔을 내주는, 어, 미리네입니다. 이거는 문스톤, 미인 종류 아이 문스톤이에요. 어, 얘 가격대가 상당해요. 큰 애들은. 어, 요 아이가 오늘 등장을 합니다. 어, 요 문스톤 외두로 되어 있습니다. 목대가 길어지는 거고요. 얘도 한 육 센티미터 정도 전체 사이즈 나오는데 현재는 연한 보라색으로 나왔어요. 얘도 목대가 굵어지면서 목대 부분에서 자구 나옵니다. 그러면서 군생으로 가는데요. 미인 아이 문스톤이 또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어, 핑크 플로이드입니다. 핑크 플로이드도 사이즈는 한 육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 가운데 부분이 완전 진한 핑크로 되어 있습니다. 어, 이렇게 동글동글 잎성을 로라를 좀 닮았는데 얘는 진한 핑크로 색깔을 내주는 아이 핑크 플로이드입니다. 멕시코 폴데시스도 있습니다. 얘도 자구 잘 내주죠. 사이즈는 한 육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아이도 무조건 삼천 원에 골라주세요. 어, 이거 멕시코 폴데시스 준비되어 있거든요. 어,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피치핑크입니다. 피치핑크. 피치핑크는 요거 칠 점 오 센티미터 정도. 와, 요것도 이뻐요, 이뻐요. 지금 완벽하게 노란색으로 색깔이 다 나왔고 핑크도 살짝 돌아요. 어, 요것도 물듬이 있습니다. 물듬 있고 맑은 톤의 색깔이 나왔는데요. 피치핑크입니다. 브레이브입니다. 브레이브도 이렇게 외두로 되어 있는데 노란색으로 가는 색깔을 내주는 노란색과 핑크색으로 사이즈는 육에서 칠 정도 나오는 사이즈로 어, 아주 수형도 핑크 라인을 타고 있으면서 맑고 깨끗한 색으로 나와져 있습니다. 이것도 무조건 삼천 원에 들어가시면 되시겠습니다. 이거는 미나입니다. 아, 가운데가 완전 진한 빨간색으로 다 나왔습니다. 육 센티미터 정도, 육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묵둥이 미나가 어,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미나입니다. 이거는 파이어볼이에요. 와, 얘야 파이어볼. 얘는 이제 하엽이죠, 이게 다. 얘도 삼천 원이에요, 묵둥이. 얘도 목대가 있어요. 목대, 굵은 목대가 이렇게 보시면 돼 있죠? 음, 요거 동글동글한 잎성이고요. 음, 사이즈는 한 육에서 칠 정도 나온 사이즈입니다. 파이어볼입니다. 어, 빨간색 빛감이 얘도 내주는 거네요. 어, 얘도 목대가 좀 길게 올라올 것 같아요. 이거는 미니고사홍, 미니고사홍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한 팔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 빨간색으로 색깔을 내주는 미니고사홍입니다. 키스 오브 파이어가 있습니다. 아우, 이것도 빨간 라인이 특징이죠. 사이즈는 한 육에서 칠 정도 나오는 사이즈. 키스 오브 파이어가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아보카도 크림입니다. 아보카도 크림. 와, 이런 아이들 다 묵둥이들이에요. 이거 지금 삼천 원에 들어가실 수 있어요. 와, 아보카도 목대는 목질이 다 되어 있고요. 삼천 원 행복입니다. 미인 아이 또 나왔습니다. 핑크 윈, 핑크 원.
핑크 윈 뭐냐 이냐 <laughs> 핑크, 핑크 윈입니다. 가격은 이것도 육 센티미터 똑같이 삼천 원에 삼천 원에 들어있어요. 얘도 미인이에요. 핑크핑크한 요 동글동글하게 아까 문스톤 보셨죠? 그런 아이처럼. 근데 걔 문스톤이 약간 보라빛이 난 다음에 얘는 핑-, 핑크빛으로 색깔을 내주는 거예요. 어, 월셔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월셔 노란 빛깔로 이렇게 나왔는데요. 요건 한 칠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어, 월셔입니다. 어, 카시오 적금입니다. 카시오 적금도 사이즈는 크진 않아요. 이것도 한 육 센티미터, 어, 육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 이 아이도 삼천 원에 무조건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어우, 얘도 색깔 나오면 환상이죠. 연등처럼 되는 아이. 카시오 적금이고요. 스포리온도 있습니다. 큰 사이즈도 있었는데 이건 좀 작은 사이즈 너무 귀엽죠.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네요. 요것도 삼천 원에 들어가시면 되세요. 아, 오, 오 센티미터, 오에서 육, 육인데 그냥 오 센티미터라고 할게요. 이렇게 지금 담겨져 있어요. 샴페인입니다. 샴페인. 와, 샴페인. 한 칠 센티미터, 칠, 팔 정도 나오는 사이즈로 이렇게 색깔이 지금 이렇게 나오는 아이 샴페인입니다. 이렇게 해서 특가 모둠이에요. 총 이십사 종입니다. 이십사 종 육만 원에 들어가시면 되세요. 육만 원. 이십사 종 육만 원이면, 어, 하나에 삼천 원이면 육만 원이거든요. 이십 종이. 그런데 삼천이 안 되죠. 그러면. 어, 이천 얼마에 들어가시는 거 똑같죠. 그런데 이제 이렇게 모둠으로 하시면 이렇게 데려가실 수 있어요. 육만 원에 모두 해가지고. 근데 개당 가격이 삼천 원이니까 고르셔도 되고, 멕시코 폴데시스랑 미리네 보여드렸고, 자수정, 문스톤, 푸시케, 티엠이고요. 음, 그 다음에 레드레스랑 헬레아, 헬레아, 레드원타지아, 돌기마리아, 문스톤, 핑크플로이드, 어, 미니고사홍, 그 다음에 키스 오브 파이어, 미나, 파이어풀, 파이어, 어, 파이어 블리? 아까 뭐라, 파이어볼이라고 그래. 파이어볼, 파이어볼, 피치핑크, 브레이브, 월셔, 아보카도 크림, 핑크원, 카시오 적금, 스페리온, 음, 샴페인, 요렇게, 요렇게 해서 스물네 종, 어, 이렇게 들어와 있습니다. 요렇게 하시는데 특가 모둠으로 해서 스물네 종 육만 원에 들어가실 수 있어요. 이렇게 해서 삼천 원의 행복도 다 보여드렸습니다. 오늘 신상으로 들어온 삼천 원과 오천 원의 다육들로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내 맘대로 고르기, 어, 삼천 원과 오천 원, 그리고 모두, 모둠으로 삼천 원짜리 모두 가져가시게 되면 이천 원대 들어가실 수 있고, 그 다음에 오천 원짜리 모둠으로 들어가시면 사천 원대 들어가실 수 있습니다. 여기는 비봉에 있는 신한다육입니다. 오늘 이렇게 또 새로운 품종들로 준비가 돼 있어서 보여드렸고요. 어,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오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자, 오늘은 삼천 원의 다육들 행복입니다. 삼천 원 행복으로 제가 골라볼게요. 삼천 원 다육들 행복이죠? <laughs> 맞죠? 어, 먼저 샴페인입니다. 이건 신한다육에서 이번에 삼천 원 행복을 마련해 주신 다육들. 와, 예쁘다. 인사받아야지. 요거 이뻐요. 제가 소개하는 거는 이겁니다. <laughs> 스페리온.
시베리안도 있습니다. 어, 시베리안 예쁘네요. 어, 요거 가져가야지. <laughs> 요거. 어, 그 다음에 사실적성. 네, 사실적성도 요거 가져가야지. 앞에 거. <laughs> 요거 가져가야지. 얄미워요? 그 다음에 이거는 원샷입니다. 원샷이 다 예쁘죠? 이거 가져가야죠. <laughs> 금방 골라요. 그죠? 금방 고르죠? 요거 핑크원입니다. 핑크원. 핑크원 메인 종류 같아요. 요거는 여기 있는 거, 목대 있는 거 좀 가져갈게요. 콩분에 심어도 되고, 목대가 긴 거 가득 차게 심어도 이뻐요. 이거 아보카도 크림. 아보카도 크림도 젤리화가 되더라고요. 키우다 보면 얘 목대가 굉장히 좋아요. 제가 보니까. 목대가 좋고, 요 삼천 원. 요거는 키스 오브 파이어. 이거는 손톱 끝이 세, 어, 매력이에요. 완전히. 음, 이두로 가져가야겠다. 요걸로. 요걸로 가져갈게요. 음, 금방 골라요. 다 똑같이 생겼어요. 미니고사홍. 어, 미니고사홍도 다 똑같이 생겼어요. 그치만 또 고르죠? 예, 저는 요거 분재하는 걸로. <laughs> 어, 그 다음에 요거 파이어볼. 파이어볼. 동그란 공처럼 생겨서 그런 파이어볼인가? 어, 파이어볼. 어떤 게 이뻐요? 여기 이쁘네. 다 똑같지만 여기 이쁘고 다 이뻐요. 음, 다 똑같이 생겼어요. <laughs> 보세요. 네, 미나. 아, 미나 색깔 너무 환상이네요. 요거 조그만 콩분에 심어야겠습니다. 삼천 원. 미나 그러고요. 그 다음에 브레이브. 브레이브도 잘생겼죠. 브레이브. 음, 요건 요 앞에 게 이뻐요. 다 똑같아서 음, 이렇게 앞에 거 가져가야지. 아, 피치핑크. 얘도 어, 얘는, 얘는 얘, 얘가 이뻐 보이네. 오늘은 너 당첨. 너 같이 가자. 그 다음에 <laughs> 어, 멕시코 풀대시 완전 노랗게 색깔이 자꾸 잘 나오죠. 색깔 너무 이뻐요. 환상입니다. 환상. 얘 어떤 게 이쁜가요? 어떤 게 이쁜가요? 다 이쁜데요. 요거 조그만 거 얘도 콩분에 심어놓으면 이쁘겠네. 어, 저게 더 이쁜가? <laughs> 여기 있는 걸로 바꿨어. 음, 여기 위에 걸로. 이거 근데 제가 볼 때는 다 똑같아요. 이뻐요? 똑같아요? <laughs> 그 다음에 이건 핑크 프로이디. 얘는 가운데 진하게 핑크색으로 나오는 거예요. 얘도 콩분용으로 좋, 좋을 것 같아. 음, 또 그렇고. 얘 문스톤. 와, 문스톤 진짜 오랜만에 보네요. 와, 얘 탐스럽게 생긴 거. 이거 가져가야지. <laughs> 그 다음에 얘는 미리네. 미리네도 가운데 부분 젤리 되는 거잖아요. 어, 얘도 요 앞에 걸로 가져가자. 똑같이 생겼습니다. 아, 얘 자수정 너무 예뻐. 얘도 콩분에 꽉 맞게 심어놓으면 너무 멋질 것 같아. 와, 이쁘다. 어, 얘 이쁘다. 얘 가져가야지. <laughs> 예쁘죠? 다 이뻐요. 보세요. 음, 다 이쁘고. 들기마리아, 들기마리아. 들기마리아도 요 앞에 있는 걸로 가져. 아니, 요거 가져갈까? 요거 가져갈까? 요거 가져갈까? 이거 앞에 있는 거 가져가자. 음, 다 똑같은데, 괜히, 괜히. <laughs> 이거는, 오, 레드 환타지아. 오, 레드 환타지아.
레드환타지아. 야, 이거 자구 많은 거 가져갈까? 요거, 요거, 요거 가져가자. 자구 있는 걸로 <laughs> 가져가자. 삼천 원이에요. 삼천 원. 문스톤. 어, 문스톤도 너무 이뻐. 음, 너무 이뻐. 이 두짜리가 맞네. 삼 두로 가져가야 되는데. 삼 두? 삼 두 저기 있네, 하나. 여기. 네, 삼 두로 가져가야지. 어, 사 두네? <laughs> 그냥 가져가야겠다. 네, 이거 가져가고, 헬리아. 아니, 헬레아. 헬레아. 헬레아는 빨갛게 물들어주나 봐요. 근데 얘, 어, 얘가, 얘가 독특하다. 얘 가져갈래. 얘 가져갈래요. <laughs> 와, 얘는 푸시케. 아, 푸시케. 푸시케는 다 어떻게? 어떻게? 뺄 수 있나? 어. 나 이거 가운데 거 갖고 싶은데? 와, 빠지나? 이렇게 빠지네? 어, 이거, 이거 가져가야지. 이렇게 빠지면은 이렇게 해서 이렇게 빼야죠. <laughs> 이거 가져가야지. 얘가 좀 색깔 붉은 톤이 나와서 얘를 골랐어요. 다른 거 비해 다른 거 다 이뻐. 다 커요. 어. 레드, 레드레스. 와, 얘 너무 이뻐. 얘도 다 이뻐요. 얘, 얘. 다 이뻐요. 다 이뻐요. 더, 더 이쁜 거 있나 볼까? 다 이뻐요. 군생도 있고 그러네. 이두도 있고. 헉, 손톱 길이가 진짜 장난 아니게 이쁘네요. 음, 장난 아니게 이쁘다. 그렇지, 그렇지. 그 다음에 티엠. 티엠도 이 앞에 걸로 가져가겠습니다. 진짜 똑같이 생겼죠? <laughs> 이렇게 해서 쇼핑 다 끝났나요? 벌써? 금방이네. 와, 푸짐합니다. 이렇게 골랐습니다. 여러분 한 판 고르시면 이렇게 가득 채울 수 있어요. 스물네 종 육만 오천 원이에요. <laughs> 어, 잠시 또 보여드릴게요. 키핑장으로 가자.